기다려봐요. 됐다. <clears throat> 어디로 가야 되지? 올라가야 돼? 아, 올라왔구나. 밑에가 좀 궁금하긴 한데. 여기 다시 안 올 것 같으니까 밑에 한번 갔다 옵시다. 뭐지? 밑에 한번 갔다 옵시다. 여기 다시 안 올 것 같으니까. 쭉 떨어지면, 아, 아닌가? 아니다, 그냥 진행합시다. 아, 아니다, 밑에 가자. 갔다 오자. 얍. 뻔. 어? 아, superhero landing. 그거 하고 싶었는데. 아! 아이씨. 이걸 좀 밀어놓고. 아, 올라가 있다가, 헛, 첫, 이렇게. 좋아. 자, 그리고 여기서 밑으로 쭉. 어어, 깜짝이야. 오케이, 여기 맞지? 갑시다. 어머? 아, 오케이. 아! <laughs> 아, 잠깐, 여기서부터야. 아, 내가 왜 미개했지, 왜 이렇게? 잠깐, 한 번 더 죽자. 내가 너무 미개했다. 여기서 바로 여기로 떨어지면, 어? <laughs> 어, 게이득? 아싸? <laughs> 여기가 아니구나. 한 번 더 가야 되네. 한 번 더 가서 벽에 붙어 있다가 이렇게 가면 되지. 어, 내가 너무 미개했네. 괜히 힘들게 다녔네. 자, 간다. 샵. 간다. 샵. 좋아. 자, 앞으로 먼저 갑시다. 얍. 어메, 깜짝이야. 저건 필요가 없고, 일단 이거 움직여서 뭐 어떡하란 거지? 가보자, 일단. 어메, 저걸 막으란 거구만. 안녕. 오케이, 막고.
이걸 저기부터 가야 된다. 저기부터 가서 돌을 먼저 떨궈야 된다. 딱 보니까. 갑시다. 얍. 아, 깜짝이야. 허. 아, 저거 4개 뚫어야 되네. 저 4개 없는데 지금. 하차. 나이스. 허차. 하, 아, 노. 저거 4개를 어떻게 모으지? 여기서 하나씩 파밍을 해야 되나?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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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 댐. 아, 이거 그걸 했었어야 되는데, 저장을. 아, 저장을 안 했네. 오케이, 가서 일단 다시 저장을 하고. 아니면 저기서 모아가면 되지, 여기. 여기 있었죠? 밑에 내려가면. 맞아, 여기. 두 개짜리. 두 개짜리 먹고. 뭐 여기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이젠. 숑, 얍, 첫. 좋아. 그리고 뭐 파란색 그거 없나 또? 가면서 하나를 열면 되는데 저장을 해야 돼가지고. 여기 없나? 여기 하나가 있는 걸로. 아, 일단 가서 저장을 해놓고 다시 옵시다, 여기로. 그러면 안 되겠다. 자, 고! 얍. 일단 4개째 먹고. 아, 늦었다, 늦었다. 얍! 아, 좋아. 저장을 해놓고. 아, 저 안 나오네, 역시. 오케이. 일단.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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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저 하나를 어디서 구해야 될까? 일단 스킬 트리 하나 찍습니다. 이거, 초강타. 아, 능력 2점? 이런 미친.
나갔다 옵시다. 안되겠다. 나가는 건 쉬우니까 나갔다가 허차. 일단 나가서 파란색을 한번 더 보러 옵시다. 아! 아! 오케이. 이제 돌아가기만 하면 된다. 돌아가자. 하! 오케이. 됐다. 가자. 이제 무사 귀환하면 됩니다. 아! 저기 하나 생겼네. 빡치게. 아! Yes! 열려라 참깨. 좋아. 이걸 막고 저장을 한번 하고, 아이고. 혹시 모르니까 저장을 하고 이걸 먹으러 갑시다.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아! <laughs> 아! <laughs> 바로 실화가 돼버리는. 됐다. 얍, 쳐, 차, 아! 아우, 아파라. 저장을 하고, 얍, 아. 오케이. 하고, 이거를 끌고 가서 밑에 것까지 다 막으면 되겠죠. 얍. 가라! 어머, 깜짝이야. 그리고 이 밑에 저기를 막으면 되겠죠, 이제. 헛. 나이스. 보자. 아, 여기까지밖에 못 가냐? 안타깝다. 뭐지? 아, 못 가네. 저기 그거 하나 있는데. 깜짝이야. 아! 어, 어. 아! 아! <laughs> 이 개가. 어디야? 아. 아, 파란색이 없어가지고. 레벨 2네? 개꿀. 그 관통 찍어야겠다. 안 찍고. 뭐야, 능력 2점이잖아. 강타, 분할 불꽃이 필요하다고?
아, 강타라는 스킬이 필요한가 보구나. 이거 어딨냐? 이런 거? 아, 이거다. 딱 봐도 이거다. 강타. 이게 필요한가 보네. 예, 라이트? 근데 뭐 저거 배우려면 한참 먼 거 같은데. 아, 빠르게 밀고 가자. 왜 안 가? 빨리 가. 자, 이걸 밀어 제끼고. 야! 박아놓고. 오케이. 오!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하란 거지? 나가는 길인가? 뭐지? 깜짝이야. 저기를 어떻게 가지? 저거 뚫어야 되는데. 일단 이걸 가지고 가볼까? 여기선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 아, 오케이. 이런 거 비슷한 걸 줄 알았다, 일단. 쏴라! 나이스! 자, 일단 여기 있고. 좋아. 오길 잘했군. 좋아. 5개. 여유롭죠, 이제? 이제 좀 되네. 자, 저장은 위에 가서 합시다. 뭐, 죽을 만한 요소가 없기 때문에. 아! 뒤질라고! 뭐, 이것도 여유가 있으니 한번 써주고, 여기서. 자, 이제 저장을 하고. 자, 나갑시다. 나가자. 어머! 안 돼! <laughs> 저 녀석이 저기 있을 줄 몰랐다.
오케이. 여기로 나가면 되겠지요. 됐어. 자, 그러면 위로 올라가서, 아! <laughs> 이 개같은. 저장을 하나 해놓고, 이 쉬운 걸. 저장을 한번, 에이씨, 오케이. 저장을 한번 하고, 오케이. 체력은 풀이니까 그냥 가고, 오케이. 돌 안 떨어진다. 가자. 아! 다 왔다. 뭐야. 아닌가? 아, 여기구나. 다 왔다. 드디어 끝이구만. 얍, 쳐! 자, 그럼 이제 올라가라고 하니까, 여기가 뭐가 있었지? 아, 밑에 그냥 물이었지? 일단 저장을 하나 하고, 2단 점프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laughs> 오, yes! 아! 저 위로 올라가면 뭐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뭐가 있을 것 같긴 한데가 아니라 저기 아무것도 없네. 갑시다. <clears throat> 오랜만이구나. 아! 아프잖아. 턱. 좋아. 아, 잠깐만. 자, 일단 저기까지 가야 된다. 일단 세이브까지 가서, 아! 빠르게 달려라. 회복 먹고 고! 나이스. 자, 가자. 자, 이제, 아, 저쪽도 안 갔네. 아, 안 간 게 아니라 못 간 거구나. 가시 때문에. 일단 갑시다. 아, 아파라.
저기가, 어우씨, 못 갈 것 같다. 대시 같은 게 있어야 되겠다. 엄매, 아파라. 저긴 가시 때문에 내가 못 간 거고, 여기도 대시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여기 2층. 나이스. 저장 한번 하고. 아이씨, 모기 한 마리가. 아! <laughs> 오케이. 엄매, 무서워라. 저장 하나 더 하고. 아이고. 아! <laughs> 저것들. 오케이, 살았다. 뒤질 줄 알았네. 이리와. 그렇지. 자, 직진하다가 2층으로 올라간다. 오케이. 아, 노래가 왜 이래. 아, 맞다. 이 친구들. 오케이, 직진. 와, 세다. 와. <laughs> 나이스. 도전과제를 달성함. 플라이 뭐식이라 써있었는데 자세히 못 봤다, 이씨. 갑시다. 아, 맞아. 여기도 갈 수 있지 않을까? 가보자. 아, 못 가네. 제가 한번 가보고 싶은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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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올라가서 일단 저장을 하나 하고, 올라가서 헛, 첫, 짜, 짜, 짜. 됐다. 여긴 뭐가 있을까? 새로운 길이네. 오케이. 어우, 능력 지금 4개 쌓였네. 빨리 찍어야겠다. 빠르게 갑시다.
오케이. 자, 4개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능력이 2개 필요하고 영혼의 고리를 만들면 2라이프셀을 회복. 오케이, 이거 하나랑 2개 남았네. 수중호흡, 3단 도약. 일단 3단 도약을 해서 회피를 좀 올려야겠다. 수중호흡까지 가서 2점, 3점이니까 5점을 모아야 돼. 와우. 다 왔다. 직진. 날 들여보내줘. <laughs> 깜짝이야. 와. 와. <laughs> 아. 개세다, 진짜. 야, 들어와. 그렇지. 날 들여보내주시게. 가자. 아, 퍽. 긴 소나무 극혐. 기다려봐. 어우씨. 일단 저장을 하자. 엄매. 일단 저장을 하고, 오늘 오리 and the Blind Forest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귀엽다 이거. 이렇게 하니까 위치까지 쭉 보고. 오. 아, 오. 오케이. 자, 여기서 굿바이. 수고하셨어요.